네, 반갑습니다. 중고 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 자, 오늘 상품 구보다 십칠 모델이고요. 어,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모델입니다. 뭐 현재 가동시간이 구백팔십 시간 정도, 아직 천 시간이 되지 않은, 어, 기계이다 보니까 외관 상태도 지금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여기 attach 보시면 총 네 가지, 어, 채버켓, 어, 대버켓, 어, 본버켓, 쪽버켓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슬슬 추석 지나고 나면, 어, 농번기가 오고 다시 이제 굴삭기 찾으시는 분들이, 어, 소유자들이, 소유자들이 많이, 어, 찾으실 것 같은데, 요런 굴삭기, 어, 마-, 미리 마련해 두신다면, 어, 분명히 좋은, 어, 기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구보다 제품은 일단 뭐 <clears throat> 가변이 되는 십칠 모델입니다. 어, 가변되는 십칠 모델이라서 일 톤 트럭에 상하차 가능하고요. 어, 일 톤 트럭으로 이동이, 상차를 해서 이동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현재 뭐 외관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뭐 크게 찌그러들거나 깨지거나 뭐 험하게 쓴 장비로는 보여지지 않고 이렇게 구석구석 가깝게 보여지더라도 현재 뭐 페인트라든가 여러가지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 체크를 해드리면서 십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쪽 여기 가드 부분이 이렇게 보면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는 철거 제품으로, 어, 철거 사용으로 하지 않았다는 점, 어, 한번 팁으로 알려드리고요. 운전석 쪽으로 가서 시동 한번 간단하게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일단 계기판 통해서 가동시간 체크 먼저 할게요. 여기 보시면 가동시간 구백팔, 구백팔십삼, 네, 구백팔십삼 나타내고 있고 아직 천 시간 되지 않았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느껴지는 느낌, 뭐 우리 초보자분들이 이 굴삭기를 처음 운전을 했을 때도 뭐 높이 정도는 한 일 미터 정도에 앉아있는 느낌이라서, 어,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위쪽 운전석 머리 가드 부분도 지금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이렇게, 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고, 어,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구보다 특유의 좀 강한 느낌, 좀 시동 걸릴 때는 조금 부드럽게 걸리지만 이렇게 시동을 걸고 나면 타 제품보다 조금 시끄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좋게 얘기하면 강한 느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영상 한번 오늘 짧게 한번 요렇게 촬영해 봤습니다.
어, 다음부터는 제가 요런 영상들을 직접 시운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체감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조금 더 자세하게 어, 리뷰를 해드리고 매매 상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 뭐 금액부터 동작 그리고 뭐 주요 기능 제품들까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